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실내 쪽에 들어가 있는 그 문들 있죠. 문의 그 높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자세히 보시면요. 그냥 문을 넣으면 될 것 같지 않나 생각하는데, 이 사실은 여기 이제 기초 위에 뭐 바로 사람이 사는 게 아니고 여기다 이제 방통을 치고 그 위에 마루를 깔잖아요. 그러면은 실제 높이는 좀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게 자세히 보시면요, 토대가 있고요. 여기 mud sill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밑갈도리가 있고, 여기 보시면 한 층이 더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왜 이렇게 했냐면은 보통 그 방통 두께가 10cm 정도가 되고 그 위에 마루가 있으니까 사실은 그거보다는 이게 바닥에 있다라면은 이게 문이 안 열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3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 저희가 어떻게 했냐면요. 문짝을 클릭하시고 이제 문을 선택하시면 첫 번째 보면 여기 벽으로부터의 거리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여기서 띄어지는 거리를 말하는 거고, 시작 높이라는 게 있고, 그러니까 문이 시작 높이가 있죠. 그리고 바깥 창틀 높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창틀, 여기 시작 높이, 요 높이입니다. 저희가 어떻게 114와 30, 76을 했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저희가 이제 2x6로 하기 때문에 요 높이가 38이에요. 그래서 시작 높이는 38 곱하기 3개, 3개니까 3을 한 거고요. 요거는 38 곱하기 2를 한 거예요. 2. 네, 이렇게 하시면은 아치라인 자체가 필드 값의 수식을 인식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3개가 딱 자동으로 떨어집니다. 이게 딱 높이가 맞는 거겠죠? 이 시스템이 상당히 좀 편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나머지 이 문짝들도 마찬가지로 다 동일하게 여기서 2x6 여기 높이가 3개 들어가 있는 걸로 여기 다 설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야 방통 놓고 그 위에 마루가 들어갔더라도 보기에는 이게 문이 자동으로 열리겠죠. 이렇게 부드럽게 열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저희가 이게 문인데 이게 비어있는 문으로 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은 요거 있죠. 여기 아치형의 개구부로 했습니다. 사이즈 높이가 여기 거리가 2m 10, 너비가 높이가 2m 10, 거리가 3500. 이것도 동일하게 38 곱하기 3, 38 곱하기 2로 했고요. 예. 여기 2D로 보시면은 요 위치와 요 위치가 지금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처음부터 넣을 때 이거 자동으로 이렇게 딱 맞추기가 힘들거든요. 어떻게 넣냐면요.
그냥 넣어요. 그냥 넣은 다음에 여기 간격 있죠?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 간격 클릭하시면은 요 간격 있죠? 요 수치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서의 간격을 딱 맞췄습니다. 일부러요. 예, 요거는 저희가 샘플했기 때문에 없애버리고, 그리고 저희가 전에 쓰던 샘플 파일에서 수정한 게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이 벽을 없앴습니다. 이게 잘못돼 가지고 필요 없어가지고 이쪽으로 내렸고요. 여기 있는 벽을 없애고 이걸 연장시켰고요. 여기 연결은 T형 연결로 부드럽게 연결이 되도록 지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참고로 T형 연결은 어떻게 했냐면 저희가요, 우클릭 하시게 되면은 연결해 보시면은 T, L, X 연결 세 가지가 있어요. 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연결해서 맨 마지막에는 적층벽 결합 편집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제 보통 RC 구조에서 많이 쓰시는 기능인데, 편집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빌딩 말고 연결해 보시면은 요거 있죠? 요게 똑같은 거예요. 요게 이제 RC 구조에서 이쪽에 단열이 있고 단열이 있는데 이쪽은 단열이 바깥으로 있을 경우에 같은 재질끼리 연결시키는 방식입니다. 예, RC 구조에서 주로 사용하는 기능이고요. 지금은 여기서는 그냥 T 연결했습니다. 이렇게 같은 거기 때문에 여기도 예, 요게 2x6짜리 3개를 집어넣는 방식으로 예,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알려드릴 내용은 다음엔 요 부분, 여기에 저희가 여기는 커튼월을 만드는 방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